안녕하세요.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입니다. 눈이 지금 펄펄 내리고 있어요. 펄펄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아주 그냥 눈이 지금 너무너무 펄펄 내리고 있어요. 아니, 그래서 지난번에 조금 1월 20일 날 토요일 식물마켓 가갖고 한 <clears throat> 네 가지 정도 사갖고 왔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찍으려고 그러다 보니까 눈이 너무 펄펄 오길래 한번 눈도 좀 같이 찍어봤어요. 그래서 요거 식물 이거 사온 거를 찍으려고 그러다가 밖에 눈이 너무 많이 오고 아주 그냥 쏟아져서요. 그래서 눈도 좀 한번 같이 찍어봅니다. 요게 좀 신기하더라고요. 잎이 꼭 옥수수 이파리 같기도 하고 처음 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요거 가격도 그렇게 뭐 비싸지도 않고 4,400원 하네요. 이름이 스리랑카랍니다. 그래서 한번 사와 봤어요. 요것도. 요즘에는 또 관엽 식물들이 그렇게 눈에 들어오네요. 그전에는 꽃이 좋더니 지금은 또 요즘에는 관엽에다가 좀 눈을 또 돌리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것도 제라늄인데 칸탁 퍼넥션, 요게 짙은 핑크에다가 연한 분홍색 꽃이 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 있었는데 안에다가 그 전에 안에다가 들여놔 가지고 너무 웃자라더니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또 이번에 눈에 띄길래 하나 또 사왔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또 뭐 형광이라나요? <laughs> 아, 뭐 이래서 사고 저래서 사고. 요거는 형광 스킨이랍니다. 형광. 이렇게 약간 누리끼리하게 생겨가지고 불빛처럼 보여서 형광이라고 그러나 봐요. 아, 토요일 날 1월 20일 날 그 식물마켓 거기를 갔더니 야, 진짜 어마어마 예쁜 거 많더라고요. 근데 눈이 휘둥그레져요. 가격 보면 너무 비싸가지고 못 사와요. 저 같은 사람은. 그리고 이거는 저기 뭐지? 요거는 알로카시아인데 가격은 7,200원 하더라고요. 근데 잎이 요거는 좀 우단같이 생긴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요것도 한번 또 길러보고 싶어 가지고 또 그래서 갖고 왔어요. 이것도 갖고 오고, 요거 우리 집에 있던 거, 요거는 제가 잘라가지고 물삽목 좀 한번 해봤어요. 요거랑 요거랑 요 잎이 너무 색깔이 이쁘지 않아요? 꽃은 없지만 잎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조금 개체수를 늘리려고 제가 삽목, 물삽목을 한 며칠 전에 요거 해놨답니다. 며칠 전에 했어요. 그래서 얘는 뿌리가 없고요. 어? 뿌리가 벌써 나오네? 이거 한지 한 일주일은 안 됐는데. 이거 한지 일주일 안 됐어요. 한 4, 5일 정도 됐나? 어머. 뿌리가 벌써 나왔네. 오, 와. 이렇게 뿌리가 일찍 나오는지를 몰랐어요. 그리고 뭐 요거는 원래 뿌리가 있던 걸로 제가 자른 거거든요. 하나. 요거 큰 뿌리가 원래 있던 거는 얘는 자른 거고요. 얘네들은 뿌리가 없던 건데 세상에 뿌리가 이렇게 일찍 나올 줄 몰랐네. 이야, 빠르다. 오, 이거 여기에서 이거 자른 거거든요. 이거 봐. 여기서. 키가 너무 커가지고 룬테리래요. 룬테리. 파티타임. 그래서 개체수를 한번 늘려보려고 제가 잘랐답니다. <laughs> 요거 고사리. 아이고, 여기 꽃이 아직도 요거 덴파레 꽃이 요거 큰 거 지금도 이렇게 있어요. 꽃이요. 좀 보세요. 예쁘죠? 아직도 이렇게 있답니다. 꽃. <laughs> 그래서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. 꽃과 함께하는 오키네였어요.